당신은 쥐띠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 일 쥐띠 여러분의 운세를 역학 및 토정 비결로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기운이 감돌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쥐띠는 지혜와 민첩함의 상징인 만큼 매사에 신중함을 유지하십시오. 재물운입니다. 금전적 기회가 예상됩니다. 계획적인 소비와 투자를 통해 재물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욕심은 주의하십시오. 인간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윗사람과의 관계에 신경 쓰고 긍정적인 소통을 통해 기회를 잡으십시오. 갈등은 솔직하게 해결하세요. 건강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관리하십시오. 작은 증상도 주의 깊게 살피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을 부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붉은색 의상을 착용하거나 동쪽으로 이동하십시오. 긍정적인 마음과 친절한 태도는 행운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의 쥐띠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댓글도.